경기 말고 훈련 보러 온 건 진짜 처음인데 일단은 선수분들이 키가 진짜 커요. <laughs> 키가 너무 크고요. 또 일단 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훈련인데도 진짜 실전 경기인 것처럼 너무 치열하게 하셔서 이게 관중만 없다 할 뿐이지 정말 경기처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시면은 이번 주 경기 괜찮으신가 싶을 정도로 너무 열심히 하셔서 좀 걱정될 정도인데 원래 이렇게 해야 되나 봐요. 이게 확실히 보러 와보니까 좀 더 입체적으로 느껴져서 좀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이래서 사람들이 와서 보는구나 싶습니다. 네, 방금까지 훈련을 쭉 지켜보니까 왜 이번 시즌에 우리 페가수스 팀이 선전을 잘 거듭하고 있는지 좀 거듭 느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즌에는 좀 스타트도 잘 끊었고 또 순항을 거듭하고 있잖아요.
이제 또 앞으로 더 중요한 경기들이 많이 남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 해주었고 선수들이랑 이제 감독님이 또 준비해 주신 대로 이제 선수들이 잘 이행을 해서 훈련 때 또 더 열심히 해서 이제 남은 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에 물론 매 순간이 좀 중요하고 치열했었겠지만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어떤 경기나 순간이나 어떤 장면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선수들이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다 진짜 최선을 다하고 하지만, 예, 그래도 그냥 마지막 경기 제가 2월 이제 삼성 경기에서 이제 4쿼터 때 저희가 점수를 좀 뒤처지고 있었어요.
네.
한 5점, 7점.
네네.
근데 감독님이 벤치에서 작전이 딱 나가는데 거기 선수들이 쫙 해서 점수를 쫙 벌려서 막판에 딱 역전을 해서 이겨서, 예, 최근 경기가 가장 기억이.
네, 그 경기 장면 저도 봤었던 것 같은데 감독님이 되게 흥분하셔서 막 카리스마 있게 하시는데 선수분들이 갑자기 이렇게 딱 <laughs> 뭔가 정신을 차렸다는 어떤 그 분위기가 그 경기 흐름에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팀이 대구에 점점 적응해 나가고 또 많은 팬분들이 생기면서 저도 좀 같이 성장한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요. 선수들 모두 다 정말 하나같이 정말 같이 기뻐하고 그런 게 저희 팀 분위기도 그렇고 이렇게 좀 활기찬 그런 모습들을 좀 대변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응원가를 계속 이렇게 팬분들께서 열정적으로 좀 불러주시잖아요. 좀 유독 좋아하는 응원이 따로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저는 그건 좀 인상이 남았던 것 같아요. 이 상대팀 선수가 자유투 놓쳤을 때 막 한 번 더 막 한 번 더 막 그런 이렇게 야유했던 그게 내가 상대팀이었으면 좀 멘탈 흔들렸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은 좀.
그죠? 좀, 네.
실제로 그런 응원을 만약 본인이 들었다고 생각하면 영향을 받으세요? 어떠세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네.
대구 팬분들 너무 열정적으로.
이 정도 대구체육관의 이 정도의 소리 크기면 충분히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상대 선수들.
예.
팬분들이 많이 와서 응원을 크게 해주실수록 유리하기는 하네요.
아무래도 그거는 진짜 무시 못하는.
그렇죠. 선수들도. 네.
어떤 플레이 이후에 선수의 이름을 이제 팬분들이 다 같이 이제 불러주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그 이름 들리는 그 소리가 그냥 귀에 정말 꽂힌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이게 머릿속에 좀 많이 맴돌아서 그때 좀 약간 도파민이 좀 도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또 이런 거 보면 정말 와주시는 팬분들께 좀 새삼 더 감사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목표도 좀 궁금한데요. 세 분께 모두 여쭤볼게요. 뭔가 팀의 목표, 뭐 순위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하나씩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이제 플레이오프가 첫 번째 목표고요.
네.
일단 플레이오프는 그리고 단기전이다 보니까 분위기 싸움도 더 중요하고.
단기전에서 저희가 사실 좀 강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몰아치는 데는 저희도 만만치 않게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봄농구를 할 수 있다면 또 저희 팬분들을 위해서 정말 죽어라고 아마 뛰지 않을까.
봄농구를 해서 따뜻한 날 이제 팬분들이 이 경기장에 오셔가지고 응원할 수 있도록 꼭 봄농구를 하고 싶은 게 개인 팀적인 목표인 것 같습니다.
최강 페가수스 승리 위해 우리의 함성을 모아 날아오르라. 우리들의 열정을 모아 우리들의 함성을 모아 우리들의
대구 시민분들, 팬분들과 좀 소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하고 있는 것들이나 계획하고 있는 것들 있으시면 좀 얘기해 주세요.
사실 뭐 저희를 좀 이제 보여드릴 수 있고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뭐 구단에서 운영하는 유튜브라던가 그런데 아니면 시합이 끝나고 뭐 팬분들과 좀 뭐 팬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좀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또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도 좀 팬분들이 궁금해 하실 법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뭐 아, 저는 뭐 이런 생각 가지고 있다, 그런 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세요? 대구 생활?
저도 되게 쉬는 날 여러 군데를 많이 돌아다니는데 모든 분들이 되게 좀 따뜻하고 되게 정도 많고 서울에서 느낄 수 없는 약간 이런 음식점에서도 약간 단골집을 되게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아, 맛있는 음식도 너무 많죠.
아, 네네.
이렇게 길을 좀 다니시다 보면 이제 팬분들이 좀 알아보고 하세요? 어때요?
마침 어제 와이프랑 그 이마트에 장 보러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한 분 만나가지고 네.
아, 시민분께서.
그래서 사진도 찍고 <laughs> 네.
아, 정말요?
갑자기 사람들이 좀 이목이 좀 쏠리더라고요.
누구야? 막 이렇게.
네, 누구야? 그래서 아무도 못 알아보는데 좀 민망하죠.
<laughs> 크게 얘기해 주시지.
주목받는 것이 별로 부끄러워해가지고.
아, 그러세요?
예.
저는 취미가 어쨌든 지금 시즌이라 못 가는데 이제 비시즌에는 여름에 이제 야구장을 좀 자주 갔었어요. 그래서 야구장을 가면 야구 팬분들도 어쨌든 저희 팬분들이 많으시니까 거기서 되게 사진도 많이 찍어드리고 많이 인사도 하고.
아, 근데 농구 인기도 요즘 날로 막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체감하시나요?
정말 그 함성 소리에 선수들 간의 좀 대화가 가끔 잘 안 될 정도로 크게 환호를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걸 좀 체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런데 플레이오프는 또 얼마나 많은 응원을 또 보내주실까 기대도 되고 그 열기를 느끼고 싶어서라도 꼭 플레이오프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국 KBL 농구는 막 인사이드하고 막 그런 포지션이 좀 많았었는데 저희는 이제 뭐 외곽에서 많이 던지는 3점 슛이 시원시원하게 들어가게 되면 팬분들도 보는 입장에서 좀 더 재밌어 하시고, 요즘에 농구가 트렌드가 그런 외곽에서 NBA나 그런 게 외곽에서 슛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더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시즌 전에는 저희는 하위권으로 예상된 팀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선수들이 좀 열심히 해가지고 그 순위를 좀 올려놓은 거고요. 저희 팀은 지금 단계 단계 성장하는 과정인 팀이고요. 이제 몇 년 뒤에는 정말 이 선수들이 좀 더 성장을 해서 진짜 상위권 팀이랑 같이 한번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팀이 만드는 게 저의 목표고, 선수도 아마 그런 목표를 갖고 있을 거예요.
네, 오늘 페가수스 팀 훈련하는 모습을 쭉 보니까요. 정말 경기처럼 실전처럼 치열하게 연습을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막 절로 팬심이 솟아나더라고요. 더 열심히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우리 페가수스 팀에 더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고 또 직관을 하러 오면 또 느낌이 굉장히 다릅니다. 직접 오셔서 응원가도 많이 불러주시고 선수들 이름도 많이 크게 소리쳐 주시고 하시면 아마 더 많은 힘을 받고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직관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 차원이 다릅니다. 네, 페가수스 팀 화이팅!